안녕하세요, 티시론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자동문 만들기를 할 건데요. 네, 일단은 저 테스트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밟으면 갑자기 열립니다. 부딪히지도 않고 딱 깔끔하게 열리죠? 네, 오늘은 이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은 석영 블록, 돌 가마판, redstone 횃불, 유리블록, 끈끈이 피스톤, 그리고 마지막으로 redstone입니다. 네, 크리에이티브로 돌아와서. 네, 일단 여기서 만들 거고요. 일단은 천천히 가겠습니다. 2 곱하기 3으로 두 칸 파주세요. 두 칸 파주세요. 다 되셨으면 <clears throat> 옆에 두 칸, 두 칸씩 이렇게 두 칸 파주세요. 그런 다음에 맨 세 번째 칸에는 한 칸씩 파주시고요. 이제 맨 밑에는 그냥 쫙 깔아요. Redstone. 그리고 여기에는 redstone 횃불을 중간중간에 넣고요. 그리고 여기 아무 블럭이나 이게 석영 블록으로 꼭 안 해도 돼요. 아무 블록으로 해도 되고요. 여기 redstone 넣고, redstone 넣고, 피스톤 넣고, 피스톤 넣고, 피스톤 넣고, 피스톤 넣은 다음에요. 이 바닥을 딱딱 깔아주고, 딱딱 깔아주고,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여기 가운데다 유리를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돌 가마판을 넣고 반대쪽으로 가서 돌 가마판을 놓으면 됩니다. 충분히 서바이벌로도 이런 재료들을 캘 수 있긴 해요. 너무 빠른 것 같아가지고 한 번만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2 곱하기 3으로 캐줍니다. 두 칸씩. 다 되셨죠? 그러면 옆에를 두 칸, 두 칸, 그 다음 쪽에도 두 칸, 두 칸 파줍니다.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 여기 맨 세 번째 칸에 한 칸씩 파주세요. 여기까지 다 되셨다면 밑에 redstone을 쫙 깔아주세요.
그리고 여기 마지막 세 칸에 여기 마지막 부분에 redstone 횃불을 하나씩 넣어주고요. 자기가 원하는 블록 위에다가 여기 이렇게 넣습니다. 막 이거 슬라임 블록을 해도 되구나. 네, 죄송합니다. 이쪽으로 여기 redstone 하나하나씩 넣어주세요. 다 되셨으면 이제 끈끈이 피스톤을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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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총 4개를 붙여줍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석영 블록을 가져와가지고 막습니다. 이렇게 바닥을 만들 거고요. 바닥을 다 만들으셨다면 유리를 설치해줍니다. 다 되셨으면 이제 돌 가마판을 붙여줍니다. 네, 쉽죠? 이제 저희 벽을 만들어 볼게요. 네, 벽까지 다 붙였습니다. 이제 막 조금 고퀄리티? <laughs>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근데 여기 이걸 꼭 유리로 안 해도 됩니다. 이렇게 막 이걸로 해도 되고요. 거기 뭐더라? 석영으로 해도 되고요. 아무 블록으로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전 근데 유리로 하는 게 나아가지고 네, 유리도 안 좋은 점이 피스톤이 보여요. 확실히. 이 피스톤들이, 이 피스톤, 여기 피스톤. 네, 이제 제 redstone house에서 어떻게 쓰임새를 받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지금 제 redstone house에 왔고요. 일단은 빨리 들어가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 쿠키, 초콜릿 칩 쿠키 하나 먹고요. <laughs> 네, 들어가겠습니다. 이게 바로 이게 자동문이고요. 여기에서 이게 제 redstone house거든요. 이게 redstone house인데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. 네, 이렇게 소개할 것, 이렇게 전 쓰임 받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그리고 원하는 막 유튜브 촬영을 원하신다면 댓글로 써주시고요. 다음에는 일단 그럼 엘리베이터로 가겠습니다. 이상 띠오컨이었습니다.